어쩌다가 이게 이자가 원금의 10배를 넘으셨어요.
처음에는 존댓말을 쓰며 직접적인 폭행을 가하지 않던 동석이 형은 더는 안 되겠다 생각했는지 벌크업하여 나타나 어마어마한 포스를 뿜어냅니다.
아니 내가 오늘 오전까지 입금 안 하면 내가 확 죽여버린다 그랬더니, 아니 사람 바쁜데 오라가라 똥개훈련 시키고 앉았어 김 사장님. 지금 6개월 지났어. 6개월. 아니 장기라도 팔아가지고 돈을 갖고 와, 돈을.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뭐냐 넌?
관상의 안내문이에요.
너도 이거 한번 읽어봐라. 필요하면 전화하고.
비스티보이즈의 창우는 현실적인 살벌함으로 사채 쓰면 큰일 난다는 생각을 절로 들게 했고,
아, 진짜 바쁘게 미안해.
아니 맨날 말만 하지 말고 당장 갚으라고. 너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자꾸 까먹지? 어?
진짜.
아니 돈을 못 갚으면 가게를 나와가지고 일을 하든지. 내가 너 도박하지 말라 그랬지? 어? 원금 4천에 이자 1,000이야.
알았어.
정우영의 직장 동료 계상이 형 또한 먼 훗날 화장실에서 동석이 형한테 두들겨 맞게 되는데요. 3천만 원을 빌려주고 2억으로 갚으라고 하는 장첸은 엄청난 이자만큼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잔인했죠.
그럼 소모가지 하나에 천씩 어떠니? 야, 기가 막힌다. 어?
좋겠다, 야.
죽기 싫어. 뭐이라니 이 새끼. 너를 왜 죽이니? 어? 그 돈 갚기 전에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 알았어. 누구이 누구야 빚쟁이지. 갚는 날이 석 달이나 밀렸어.
내 3천 빌렸는데 1억이나 내라.
내 눈 줄 아니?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것까지 알아야 되니? 돈은 어떡합니까? 받아야지. 어떻게? 내 돈은 누가 갚을래?
눈에는 언제나 살기로 가득했던 상훈은 물불 안 가리는 더러운 성질로 못 받아내는 돈이 없었으며,
아, 문 열어! 가자. 너 4시 반에 일어나서 돈 받으러 다니는 기분 아니야, 이 씨발놈아? 너 때문에 내가 4시 반에 일어나서 4시 반에. 그러니까 10초 안에 돈을 줄 건지 말 건지 네가 결정해. 2초 지났네.
뭐야 이 새끼야 너? 어?
이 애비다.
맞으려면 든든히 먹어둬야지. 어?
똥파리의 만식은 컨테이너 사무실을 사용했지만 남자가 사랑할 때의 두철은 인정사정 봐주지 않는 비열함으로 그럴듯한 사장님이 되었고,
상황이 엄청 많이 바뀌었다. 너 지저분하게 옛날 일 들추고 뭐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 다시 오지 마라. 태일아, 제발 다시 오지 마라.
기름을 마실 정도로 지독했던 태일은 어떻게든 돈을 받아왔으며
마셔. 어? 내가 잘못했네. 내가 먹여줘. 아이고, 한 부장 왜 이래? 잠깐만. 미안하네. 애들 학원비라며 공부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아저씨 일어나 보세요. 예, 어르신 일어나 보세요. 아, 밖으로 보쇼. 예.
뭐 하는 짓이에요? 나가!
에이, 진짜. 지랄들 하고 있네. 빨리 보시라니까.
하지 마! 그러지 마!
미지급된 이자 포함 원금 상환. 괜찮겠어요?
이제 우리 호정 씨 몸은 호정 씨 혼자만의 것이 아니니까 뭐 스트레스 받는다고 막 먹고 그러면 안 돼요. 응?
돈을 빌리지 않았어도 이 사람이 나를 찾아오면 당장이라도 돈을 갚아야 될 것 같았고,
약속한 걸 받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좀 더 시간을 주면 안 될까? 아, 돈 나올 때가 있어서 그래.
어디서 어떻게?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죄송하다고 말로 끝날 일이 아니야. 응? 이거 손모가지 한 잔 쓸어야지. 손? 아, 왜 사람을 나쁜 형을 만들고 그래요, 진짜로. 아이. 호구는 언제 작업한대야?
놔봐. 네, 야, 가자. 놔봐, 전.
키도 작고 힘도 없어 보이는 병국이지만 공포의 단발머리로 상대를 떨게 만들었으며,
딱 한 달만 더 시간을 주세요. 진짜입니다, 형님.
너 형님이라고 부르지 말랬지?
죄송합니다, 형님.
너 내가 무슨 얘기하면 그냥 흘려듣지? 어리치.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놈이 어떤 인간인 줄 아니? 돈 가져가고 오리발 내미는 놈 바로 너야.
공포의 단발머리 하니 또 동석이 형이 떠오르는데요. 이 형과 같은 중국집에서 일하던 태길이의 엄마는 이렇게 무서운 놈한테 돈을 빌렸었습니다. 아, 너무 억지 연결이죠? 미안해요.
이렇게 돈 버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돈 버는데 이 새끼야.
야, 너 죄송할 거 없고 그냥 다시 가서 받아오면 되는 거야. 너 신뢰가 깨지면은 안 되는 거잖아? 동아야.
야, 지금 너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고생하고 있는 거잖아. 아니, 날 봐.
성무야,
일로 빨리. 저 새끼를 할 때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줄 돈이 없는 거야. 우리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약간 타이밍이 안 맞았다, 그치?
이 악독한 사채업자는 돈을 받기 위해서라면 지구 끝까지라도 쫓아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괴롭혔습니다.
먹어! 먹어!
자경순 씨 맞죠? 사모님, 차성택이 딸년 아닙니까, 사모님. 사모님 애비가 갚아야 될 돈이 이렇게 많은데 좀 나와봐, 이 씨발.
제가 정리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리를 한다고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뭐요? 장인. 장인! 뭐 또 경찰에 신고하시려고? 해보세요.
제발 좀 그만해.
해보라고요! 그러니까 해보라! 그러니까 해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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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시가 대라.
예. 네.
여기가 확실히 맞아? 저거 아니야?
아, 저 안면인식장애 있잖아요. 아시잖아요.
아유, 이거 같은 씨. 야, 강명자! 강명자!
저기요, 이딴 식으로 자꾸 하시면요, 저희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자를 꼬박꼬박 내시면 저희도 이제 안 그러거든요.
두 달치나 밀렸어.
다음 달에 석 달치.
석 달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여기까지 봤으면 구독해야지. 안 그러나?
그게 아니라 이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명분이.
구독할 명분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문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